남자랑 갈등이 생겨본 적이 있을 겁니다. 혹은 지금 갈등을 겪고 있을 수도 있죠. 되게 불안한 마음이 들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갈등은 혼자 겪는 게 아니잖아요. 그 남자도 같이 갈등을 겪었을 텐데 그 남자도 여러분과의 갈등 상황을 불안해하고 있는지 아닌지 그 진심을 파악할 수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저도 당연히 먼저 차여본 적도 있고 제가 찬 적도 있겠죠. 와, 근데 어떤 여자는 진짜 끝까지 못 놓겠더라고요. 어떤 여자는 사실 놓는 게 별로 어렵지 않았던 여자도 있어요. 그 차이점이 어디서 왔을까? 제가 고민을 해봤거든요. 그걸 공유할게요. 저는 이별, 썸붕 상황에 대해서 재회 방안을 제시해드리는 서비스를 운영해요. 남자를 분석하는 도구인 지도손 분석을 고안한 사람이기도 하죠. 매일 이별 상황에 대해서 솔루션을 진행하기 때문에 갈등 상황에서의 남자 심리를 당연히 잘 분석하겠죠. 오늘 영상을 잘 보시면 그 남자가 여러분을 쉽게 놓을 수 있는 남자인지 아닌 남자인지를 꽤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첫 번째, 본능적인 이상형. 입으로 떠드는 이상형이랑 본능적인 이상형이 다른 경우가 많아요. 이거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만약 여러분이 그 남자에게 본능적인 이상형이라면 그 남자는 여러분을 놓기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입으로 떠드는 이상형과 실제 본능적으로 끌리는 이상형이 다른 경우는 제가 굳이 주장하지 않아도 사례가 너무 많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그랬죠. 사람들은 자신이 뭘 원하는지를 모른다. 그래서 그 숨겨진 수요를 잘 파악해야 되고 그건 당사자한테 직접 물어서는 알 수가 없다고요. 특히 연애에서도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그 원인은 방어기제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걸 이해하면 실제 그 남자가 진짜 원하는 이상형이 뭔지를 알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진짜 이상형에 해당되는지를 보면 되겠죠. 방어기제라는 건 심리학 용어인데 비유를 하자면 자아를 보호하기 위해 발동되는 비상 알람 같은 느낌이죠. 방어기제는 종류가 다양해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반동 형성에 대해 말해볼게요. 반동 형성이 뭐냐면요. 예를 들어 잘생긴 남자한테 상처를 받은 적이 있는 여자가 있어요. 만약에 그 뒤로 이 여자가 이런 말을 하고 다녀요. 난 잘생긴 사람 싫다. 푸근하게 감자같이 생긴 사람이 좋다. 그럼 진짜 감자같이 생긴 남자가 이 여자를 보고 오, 마침 내 얼굴이 감자니까 이 여자가 나를 좋아하겠군, 이렇게 해석하겠죠. 근데 실제로는 아닐 수도 있다고요. 잘생긴 남자에게 상처를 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잘생긴 남자를 원하는 그 욕구를 억눌러서 자아를 보호 중인 것일 수도 있다고요. 그래서 실제 본능과 정반대의 본능이 겉으로 표출되는 거죠. 이걸 반동형성이라고 불러요. 이해되세요? 이런 사례가 진짜 많아요. 여러분도 이런 심리가 있을 수도 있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 여자들 중에 난 나쁜 남자 스타일 극혐, 무조건 착하고 다정한 남자가 좋아 라고 말하면서 정작 착하고 다정한 남자를 만나면 질려하는 경우가 있어요. 나쁜 남자를 만나면 싫다고 하면서도 호구짓은 다 하고 있어요. 전 이런 사례를 많이 보겠죠. 왜? 재회 서비스를 운영하니까요. 아니, 착한 남자가 좋대요. 근데 사연을 읽어보면 남자는 착하게 잘 행동했는데 본인이 먼저 나쁘게 굴었어. 그래서 썸붕이 났는데 왜 난 거냐고 묻더라고요. <laughs> 아니, 축구공을 발로 차놓고 이게 왜 날아가냐고 묻는 거랑 뭐가 달라. 어쨌든 여러분이 그 남자도 겉으로는 어떤 여성상을 좋아한다 이런 게 드러나겠지만 실제로 본능적으로는 정반대의 여성상을 원하는 경우도 있다고요. 그걸 잘 캐치하셔서 여러분이 만약 본능적인 이상형에 해당된다면 그 남자는 여러분을 놓기 어렵다고요. 정확히 본능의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는 여자이기 때문이죠. 그럼 결국 남자의 본능적인 이상형을 구체적으로 캐치하기 위해서는 방어 기제를 분석해야 한다는 말이잖아요.
근데 방어기제를 분석할 때의 가장 주의점이 뭐냐면 방어기제가 애초에 약한 사람들도 있어요. 본인의 이상형을 반동 형성을 하지 않고 솔직하게 말하는 사람도 많다고요. 그럼 그 남자가 방어기제에 의해서 이상형을 반대로 말하는 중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구분할까요? 방어기제가 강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자의식이 과잉되어 있거나 상처가 많아요. 방어기제가 뭐라고 했죠? 자아를 보호하기 위해 발동되는 비상 알람 같은 거라고요. 자아가 너무 크면 그만큼 보호를 많이 해야겠죠. 혹은 자아의 상처가 많아. 그럼 보호하려는 본능이 강해지겠죠. 그래서 그 남자의 성격이 자존심과 고집이 세고 자의식이 과잉된 사람이라면 방어 기제도 클 가능성이 높아요. 혹은 과거에 상처가 많은 사람이다. 방어 기제가 클 가능성이 높아요. 약간 뇌피셜로 팁을 드리자면 INTP나 ENTP들이 방어 기제가 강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자의식이 센 유형이라서. 아, 제가 당사자라 잘 알고 있는 거니까 인팁, 엔팁 분들 발끈하지 마세요. 발끈하는 것 자체가 방어 기제 표출이에요. 어쨌든 이런 사람들은 실제 본인의 마음과 다른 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하는 말을 반대로 해석해보고 여러분이 그 본능적인 수요를 만족시켜주는 사람인지를 보라고요. 이해되시죠? 그 실제 본능을 채워줘야 그 남자가 여러분을 놓지 못한다고요. 그러니까 그 남자의 본능적인 이상형을 파악해보세요. 방어 기제가 심한 유형이다. 그럼 평소의 말을 한 번씩 뒤집어보세요. 아마 진짜 그 남자가 원하는 게 뭔지 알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본능을 충족시켜주는 여자라면 그 남자는 여러분을 놓지 못하겠죠. 두 번째, 남자의 결핍을 채워주기. 여러분은 그 남자를 놓기 싫죠. 왜 그런지 아세요? 그 남자가 여러분의 결핍을 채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그 남자의 결핍도 채우고 있을까요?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그 남자는 여러분을 쉽게 놓을 겁니다. 만약에 라면을 먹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앞에 김치를 쓱 갖다 놓으면 집어 먹을 확률이 높겠죠. 근데 이미 배가 너무 부른 사람이 있어요. 김치를 앞에 갖다 놓으면 별로 안 먹고 싶겠죠. 무슨 말이냐면요, 그 남자가 어떤 말과 행동을 하는지, 어떤 일상을 보내는지를 보면 그 남자가 뭐가 필요한지 보인다고요. 라면을 먹는 사람이 김치를 원할 확률이 높다는 추론을 하는 거랑 비슷해요. 전 김치 안 좋아하는데요? 영상 끄고 나가서 배드민턴이나 치세요. 그냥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이해하시겠죠? 그 남자의 결핍을 여러분이 정확하게 채워주고 있다면 그 남자는 여러분을 놓지 못합니다. 가상의 스토리텔링을 통해 설명해 볼게요. 어떤 남자가 회사 대표예요. 직원이 한 100명쯤 있어. 근데 막 출근했더니 직원끼리 막 싸운 것 같아. 아, 젠장 오늘 하루도 재밌겠구나 이러고 있는데 거래처에서 전화가 와요. 이러더니 환불을 하겠대요. 오씨, 방금 얼마를 날린 거야. 거기서 2차로 멘탈이 터져요. 근데 어떤 직원이 와서 대표님, A 경쟁사가 저희를 특허 문제로 고소를 했다고 합니다. 뭐 이래요. 그래서 하루 종일 정신이 하나도 없어. 겨우 밤 11시에 일을 끝내고 집에 갔는데 여자친구가 카톡이 와 있어요. 오빠, 나 남사친이랑 술 마시고 와도 돼? 여기서 남자는 폭발하는 겁니다. 여자는 그냥 질투 유발 좀 해보려고 떠보는 말을 한 것뿐인데 남자의 분노를 받게 되고 헤어지게 되죠. 이게 제가 상담했던 사례들을 참고해서 각색한 거예요. 근데 잘 보세요. 이런 일상을 보내는 남자의 결핍이 뭘까요? 이 남자는 생각할 게 많잖아요. 결정 하나에 따라 100명의 생계가 달려있다고요. 그래서 여자친구랑 있을 때만큼은 머리를 쓰고 싶지 않겠죠. 그래서 머리를 안 써도 되게 하는 여자를 원할 가능성이 높아요. 딱히 밀당이 심하지 않고 이런 여자를 갈망하겠죠. 그런 여자는 놓고 싶어 하지 않을 겁니다. 지극히 논리적인 결론이죠. 아, 바쁜 남자한테는 밀당하지 말라는 소리인가요?
배드민턴이나 치러 가세요. 그런 단순한 말이 아니라 이건 가상의 스토리일 뿐이에요. 실제 세상에서는 분석이 조금 더 복잡할 확률이 높아요. 저는 이걸 지도손 분석을 이용해서 정확하게 파악하죠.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보세요. 라고만 말하면 좀 아쉬우니까 제가 특별히 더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limbic map이라고 불러요. 원래 기업들이 고객의 성향을 분석할 때 사용하는 맵인데 저는 이걸 연애 분야에 도입해서 지도손 분석이라는 방법을 발명했어요. 이걸 이용해서 제외 서비스도 운영하죠. 그 사람의 결핍도 이걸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맵을 보시면 위치마다 다양한 키워드가 적혀있죠. 그 남자의 성향이 이 맵에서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대략적으로 파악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 안에 걸리는 단어들이 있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그 남자를 분석해봤더니 충동성, 반항, 모험심 이런 단어들이 걸렸다고 해볼게요. 그럼 이 남자의 결핍은 뭘까요? 이 동그라미 안의 키워드들일까요? 그럴 수도 있는데 의외로 반대쪽을 보면 결핍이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안전, 균형, 건강 이런 키워드들이 반대쪽에 있네요. 모험을 좋아하는 남자는요, 만약에 실제 인생에서 모험을 충분히 하고 있다면 오히려 안전, 건강 이런 쪽에 결핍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예시를 더 볼까요? 맵의 이쪽 부분을 보면 절약, 금욕 이런 키워드가 보이네요. 절약하고 금욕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은 어떤 결핍이 있을까요? 맵의 반대쪽을 보면 유머, 변화, 예술 이런 키워드가 있죠. 그래서 재미있고 변화무쌍하고 좀 예술적인 그런 것을 은근히 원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럴듯하죠. 반대 성격인 사람들이 의외로 궁합이 좋은 경우가 많거든요. 이게 이런 원리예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체계적인 방식을 이용해서 상대방의 심리를 분석할 수 있어요. 그럼 그 사람이 뭘 원하는지를 알 수 있고 그 사람이 여러분을 쉽게 놓을 수 없는 사람인지 실제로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지 뭐 이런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 짓거리를 제가 매일 합니다. 이걸 이용해서 전 남자친구나 전 썸남이랑 다시 만나게 해드려요. 고정 댓글에 스토어 링크를 참고해보세요. 이 정도로 구체적인 방식을 여러분에게 하라고 하지는 않을게요. 배드민턴 친다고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남자의 일상을 아침부터 밤까지 한번 천천히 상상해보세요. 그리고 본인이 그 입장이라고 생각하시고 어떤 여자를 원할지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그런 여자라면 그 남자는 여러분을 놓지 못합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남자가 끝까지 놓기 어려운 여자들의 특징 2가지. 첫 번째, 남자의 본능적인 이상형. 입으로 떠드는 이상형과 실제 본능이 원하는 이상형이 다른 경우가 꽤 많다고 했죠. 이건 방어기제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방어기제가 심할 가능성이 높은 사람을 판별하는 간단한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두 번째, 남자의 결핍을 채워준다. 그 남자가 어떤 말과 행동을 하고 어떤 일상을 보내는지 잘 관찰해보면 그 남자가 무엇을 원하고 어떤 결핍이 있는지 캐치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걸 좀 체계적으로 하는 방법으로 지도손 분석에 관해서도 언급을 해드렸죠. 이 정도까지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그 남자를 잘 관찰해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여자는 남자가 쉽게 놓기 어려워요. 제가 그 입장이 되어본 적이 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지식을 잘 이용해 보시길 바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